조선의 오대 왕 문종. 그는 조선 역사에서 짧은 재위 기간 동안 안정과 개혁을 이루고자 했던 왕입니다. 문종은 세종대왕의 장남으로 세종의 유산을 이어받아 학문적 소양이 뛰어나고 정치에 능한 인물이었습니다. 왕세자로서 오랫동안 세종을 보좌하며 행정과 군사체제를 정비하는 데 큰 역할을 했죠. 천사백오십 년 세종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지만 건강이 좋지 않아 재위 기간은 단 이 년이었습니다. 짧은 기간 동안 그는 조선의 법과 제도를 더욱 체계적으로 다지기 위해 노력했으며 세종이 남긴 업적을 계승하려 했습니다. 하지만 건강 악화로 천사백오십이 년에 세상을 떠났고 그의 어린 아들 단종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. 이후 조선은 계유정난 등 정치적 혼란에 휩싸이며 문종의 이상은 이어지지 못했죠. 문종은 조선을 안정적으로 이끌고자 했던 유능한 군주였습니다. 세종의 장남으로서 조선의 미래를 준비했던 문종의 이야기는 지금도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.